자, 그 다음에 94번 그죠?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 명의신탁에서 옳은 것, 그지? 그럼 탈법 목적이 없으면 사실혼 배우자 간의 명의신탁은 허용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하죠. 여러분, 그럼 만약 사실혼 배우자가 명의신탁하면 어떻게 되노? 아니, 무효인데 어떻게 되냐고. <laughs> 무효인데 어떻게, 이자 기본형. 갑이 을에게 맡겨놓은 거. 다시 누구에게? 갑이 누구에게 맡겨놓은 거? 을에게 맡겨놓은 거. 다시 갑이 누구에게 맡겨놓은 거? 을에게 맡겨놓은 거. 그 몇 자 간의 명의신탁? 이자 간의 명의신탁이다. 그 다음 이 법에서 허용한 상호명의신탁 공유, 여기서 그럼 상호명의신탁 이걸 다른 말로 구분소유적 공유, 다시 무슨적 공유? 구분소유적 공유에서는 분할이라는 단어 있다 없다? 없다. 공유물 분할의 소를 제기하여 해소할 수 없다. 맞죠? 예. 그럼 기역 X 니은 O. 무효인 명의신탁 약정에 의하여 타인 명의로 등기를 마쳤다면 그는 당연히 불법원인급여. 여러분 불법원인급여는 오직 몇 조일 때만 쓰는 단어다. 103조. 그지? X. 그러면 수탁자가 제3자에게 처분했다. 제3자는 무조건 뭐하다? 유효. 뭐일지라도 악일지라도 유효. 무조건. 그지? 그럼 제3자가 뭐 103조, 108조 이런 거 아니면 무조건 뭐하다? 유효. 그지? 그래서 맞는 건 이응과 뭐 리을. 자, 그 다음 95번 갑니다. 자, 집합건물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건 했죠. 공용 부분은 구분 소유자 공유하면 그 지분은 전유 부분의 무슨 비율? 면적 비율. 무슨 비율? 면적 비율. 그 다음에 특별승계인은 규약에 따라 전 소유자의 공용 부분에 대한 공용 부분입니다. 무슨 부분? 공용 부분은 밀려있는 관리비만 승계, 연체료는 승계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상가 지하주차장, 여러분 조심해야 됩니다. 아파트 지하주차장은 구분 소유로 할 수 없지만 무슨 주차장은 상가 건물 지하주차장은 구분 소유권의 객체가 될 수 있다. 그 다음 재건축 비용 분담 산출 기준이 정해지지 않은 재건축 5분의 4 결의는 유효 무효? 무효. 뭐가 정해진 상태에서 5분의 4? 신신비비. 무슨 신? 신신비비. 신건물의 설계와 개요 몇 세대? 신건물의 소유권은 귀속. 그 다음에 비용의 계산액과 비용 분담이 정해진 상태에서 몇 분의 4? 5분의 4.
그래서 그게 비용이 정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5분의 4 결의는 유효, 무효? 무효. 그래서 4번 틀리고 5번. 그러면 이 재건축 결의는 5분의 4인데 여러분 반대한 사람 어떻게 처리할 건가? 반대한 사람 82% 됐다. 누가 확인하냐 하면은 집회를 소집한 자. 이런 거 꼭 기억해야 된다. 뭐를 소집한 자? 집회를 소집한 자. 지체 없이 결의에 찬성하지 않은 구분소에 대해서 결의 내용에 따른 재건축에 참가 여부에 해당할 것을 반드시 뭐로? 서면. 집회를 소집한 자 잘 된다. 자, 그 다음 96번 갑니다. 옳은 것. 한숨 쉬지 마라. <laughs> 자, 옳은 거. 한동 건물을 구분한 각 부분이 구조상, 이용상 독립성이 있으면 구분 소유를 설정하는 소유의사와 관계없이 OX 구분 소유의사가 있어야 구분 소유권의 객체. 그럼 구분 소유 의사가 없으면 어떻게 되노? 다 가구. 무슨 소유 의사가 없으면? 구분 소유 의사가 없으면 무슨 가구? 다 가구. 그 다음 공동주택의 공용 부분으로 건축된 부분을, 자, 공용 부분으로 주거용으로 개조하여 이를 매도하고 주거용으로 사용해도 구분 소유권의 객체가 될 수 없다. 한번 공용 부분은 무슨 가지? 끝까지. 근데 예외 있죠. 규약상 공용 부분은 할 수 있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공용 부분이다 하면은, 일반적으로 공용 부분이다 하면 구조상 공용, 엘리베이터, 복도, 계단, 현관, 지하주차장은 그럼 구조상 공용 부분은 절대로 전유 부분이 전용될 수 없다. 그 다음 공용 부분에 대한 지분은 구분 소유자 전원의 동의가 있을 경우에는, 여러분 공용 부분은 분할, 분리 따로 전원의 동의가 있어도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 다음에 관리라는 구분 소유 관계가 있는 경우 구분 소유자 전원의 구성원으로 구성하며 당연히 성립하는 뭐 비법인 사단 맞죠? 무슨 유? 총유. 그 다음에 그래서 4번 정답. 5번 앞입주자의 모든 체납관리비를 양수인에게 승계하도록 하는 아파트 관리 규약이 있어도 규약에서는 전부 다 받을 수 있다. 규약에는 전부 다 받을 수 있다 하더라도 뭐 집합건물법에서는 특별 승계인에게 승계한다. 법률에 어긋나기 때문에, 어디에 어긋나기 때문에? 법률에 어긋나기 때문에 무슨 부분만 승계한다? 공용 부분만 승계한다. 그래서 집합건물을 공동으로 유지관리해야 하는 전체 공유자 이익에 합치함으로 유효가 아니고 무슨 부분만 승계한다? 공용 부분 체납관리비만 승계하고 나머지는 승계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 97번 의무위반의 효과.
여러분 공동이익에 반하는 행위한다. 누가 일단 책을 해야 됩니까? 누가 책임을 물어야 됩니까? 아니 누가 책임을 묻냐고. 대표자가 몇 사람? 한 사람. 어떤 한 사람? 각 구분 소유자가 아니고 뭐 관리인 또는 관리단 집회 결의에서 지정된 구분 소유자가. 다시 누가 책임을 물을 수 있냐 하면은 대표자. 대표자는 누구? 관리인 또는 관리단 집회 결의에서 지정된 구분 소유자가 직접 행사합니다. 어떻게? 1차는 직접. 1차 행위정지, 결과 제거, 예방조치는 아까 대표자, 관리인 또는 관리단 집회 결의에서 지정된 구분 소유자가 직접 행사하고 했더니 말 듣더라 안 듣더라? 안 듣더라. 그럼 2차 외워야 된다. 이거 사용금지, 경매 청구, 사용 못하게 하고. 여러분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국가고 소유권 절대 내 거 내 마음대로 하는데 아예 아파트 주민이 사용 못하게 하고 채권 채무도 없이 경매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소유자가 위반했을 때고 그 점유자가 전세권자나 임차인이 있을 때는 해제 및 인도 청구. 소유자도 아닌데 해제하는데 요것도 똑같다. 위에 거하고 똑같다. 대표자가 책임을 묻는다. 몇 분의 몇 동의를 얻어서 4분의 3 동의 얻어서 어디에? 법원에 청구합니다. 요 2차는. 법원에 청구해서 법원의 결정이 떨어지면은 사용 못하게, 법원의 결정이 떨어지면은 경매, 법원의 결정이 떨어지면 판결이 있으면 소유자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관리인이 해제 및 인도 청구. 이렇게 1차, 2차. 알겠습니까? 그래서 1번 각 구분 소유자가 아니고 뭐다? 아까 뭐 관리인 또는 관리단 집회 결의에서 지정된 구분 소유자. 그래서 1번은 행위정지니까 여기지, 여기. 직접 행사한다. 그 다음에 2번 전유분의 사용금지 청구는 공동이 반하는 행위로 인하여 공동생활의 장애가 현저히 하여 행위정지 등 청구만으로 목적 달성할 수 심히 곤란한 상태인 경우에 대표자가 아까 몇 분의 몇 동의를 얻어서 4분의 3 동의 얻어서 어디에 청구? 법원에 청구. 그죠? 경매를 명하는 재판 역시 규약에 의한 의무를 현저히 위반한 결과 공동생활 유지하기 극히 곤란한 때에 할 수 있다.
그 다음 4번 주거 용도로 분양된 데, 무슨 용도로? 주거 용도로 분양됐는데 그걸 정당한 이유 없이 주거 외의 용도로 사용하거나 그 내부 비용을 철거 또는 파손하여 정개축 하는 행위를 하는 것도 경매 청구의 원인이 된다. 그 다음에 이런 경매 청구 행사는 관리인 또는 관리단 집회 결의에서 지정된 구분 소유자가 뭐 몇 분의 몇 동의를 얻어서 4분의 3 동의를 얻어서 뭐 법원에 청구해서 한다. 자, 그 다음에 98번 가등기 담보 등에 관한 법률. 여러분 가등기 담보, 근데 여러분 그죠? 그 집합 건물은 딱 두 개, 구분 소유, 구분 소유와 관리단, 관리관계. 요거를 이제 소유관계, 요건 무슨 관계? 관리관계. 이렇게 두 파트로 나눠서 난다고. 그 다음에 여러분 그 가담법은 적용 범위 1. 등기 등록 비전형 이면서 2번 무슨 대차? 소비대차. 소비대차는 어떤 게 있노? 빌리면서 차용하면서 차용금 금전채권하고. 여러분 그 돈뿐만 아니라 돈은 거의 소비대차고, 쌀을 빌리면서 그거 꼭 기억한다. 기출문제 옛날 나오는데 쌀 100가마 빌리고 1년 후에 110가마 돌려주기로 하고 안 줄 때를 대비해서 쌀 가져간 집에다가 가등기했다. 그것도 가담법 적용한다 안 한다? 한다. 뭐 하면서? 빌리면서니까 꼭 기억한다. 그 다음에 근데 만약에 그 갑이 을에게 1억 빌려주고 요 집에다가 소유권 이전해놨는데 적어도 요 물건 가액이 금방 말했나? 요 채권액보다 커야 된다고. 그럼 만약에 선순위 있으면 선순위 채권액과 자기 채권액보다 뭐가 커야? 물건 가액이 뭐해야? 초과해. 뭐야? 초과. 그럼 담보물 가액이 채권액을 뭐해야? 초과해. 예? 채권액을 뭐해야? 초과해. 미달하면 가담법 적용하지 않는다 하는 거. 그런 거 그지? 챙기면서 한번 봅시다. 그지? 1번 적용되는 경우에 해당하는 거, 예약 당시의 시가가 미치지 못하는 경우는 적용하지 않죠. 2번 적용하지 않습니다. 와, 공사 대금 나오면은 무조건 적용하지 않습니다. 3번도 대금 적용하지 않습니다. 4번은 이래 놓으면 이게 막 그냥 이게 또 멘붕 상태에 소비대차가 아니잖아요. 빌리면서 차용하면서 금전 채권 대여금이 아니잖아요. 그럼 이거는 예를 들면 채권자 앞으로 경료된 가등기가 채권자가 부동산의 낙찰자로서 권리를 포기하는 대신으로 포기하는 대가로 뭐 하는 대가로? 포기하는 대가로 다시 뭐 하는 대가로? 포기하는 대가로 돈 주기로 했단 말이지. 뭐 하는 대가로? 포기하는 대가로 돈 주기로 했는데 돈 안 줄 때를 대비해서 무슨 등기? 가등기. 뭐 하는 대가로? 포기하는 대가로 뭐 주기로 하고? 돈 주기로 하고 안 줄 때를 대비해서 가등기. 그럼 소비대차입니까? 소비대차 아닙니까? 아니지 뭐. 안에 내용 잘 몰라도 뭐 하는 대가로? 포기하는 대가로 채무자가 지급하기로 한 약정 금물을 담보하기 위해서 경료된 경우. 이건 무슨 대차가 아니다? 소비대차가 아니다. 이런 식으로 나온다. 대금 대금 나오면 제일 좋은데 이런 식으로도 나온다고. 근데 쌀 나오면 가담법 적용한다. 5번 차용금과 대금 같이 있는데 그 후 차용금만 남았다 하면 뭐한다? 적용한다. 그 다음 99번 가등기 담보 등에 관한 법률 옳지 않은 거. 그 다음 채무자 등은 여러분 채무자 하면 무조건 갚아야 됩니까? 안 갚아야 됩니까? 갚아야지. 채무자 등은 채권자로부터 청산금을 지급받기 전에는 변제하고 이전 또는 말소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 다음에 예약 당시에 재산가액이, 자 예약 당시에 가액이 초과해야 적용한다. 되겠습니까? 예. 그 다음 3번 틀렸죠. 여러분 매각하면 다시 아까 뭐 매각 경매 넣으면 자 고개 돌고 저당권 근저당권 담보일 때 소멸한다. 그러면 가등기는 담보 가등기면 아까 무슨 것? 깨끗. 담보 가등기가 아니면 말소보다 빠르면 살아남고 말소보다 늦으면 소멸하고. 그래서 요거 경매가 있을 때 가등기 목적과 관계없이 소멸한다가 아니고 담보 가등기라야. 무슨 가등기라야? 담보 가등기라야. 다시 담보 가등기라야. 지금 됐습니까? 예. 그래서 3번 틀리고 4번. 여러분 담보가등기 후에 대항력이 있는 임차권을 취득한 자는 청산금 범위 안에서 동시행. 근데 여러분 또 조심해야 돼요. 실행에서 목적물 평가해갖고 빼잖아요. 누구 거 빼노? 선순위 거 뺀다. 그래서 청산금을, 그거 잘 나온다. 청산금을 계산함에 있어서 모든 채권액을 고려, OX, X, 누구 것만 고려? 선순위 거. 그러면 후순위는 무슨 금 범위 안에서? 청산금 범위 안에서 배당받는다. 자, 그래서 선순위 거는 누가 갚는다? 누가 갚는다? 빨리 채권자가. 그래서 뺀다.
그래서 후에 대항력을 취득한 자는 무슨 건 범위 안에서? 청산금 범위 안에서. 그 다음 5번 갑니다. 채권자는 담보부동산에 이미 소유권 이전 경료된 경우, 자, 이미 소유권 이전 경료된 경우 양도담보를 가리킵니다. 무슨 담보? 양도. 청산기간 후에 청산금을 채무자 등에게 지급하면은 청산기간이 경과하고 청산금 주면 즉시 소유권 취득합니다. 이미 무슨 건 이전되어 있기 때문에 소유권. 그 다음에 가등기 담보는 청산금 지급과 본등기는 무슨 이행? 동시에. 그러면 만약에 가등기되어 있는 경우는 아직까지 청산금 주고 완전히 무슨 등기해야 소유권? 본등기. 그러면 양도담보는 청산금 주면 무슨 시? 즉시. 그 다음 100번 갑니다. 틀린 거. 가등기 담보 등에 관한 법률은 부동산 소유권 이외의 권리 취득을 목적으로 한 담보계약에 정하나 전세권, 저당권, 질권은 적용하지 않는다. 줄쳐야지. 전세권부터. 그럼 뭐고? 왜 적용 안 하노? 전형담보, 민법. 다시 뭐? 전형담보, 무슨 법? 민법. 꼭 그래서 가담법 적용하지 않는 것 하면 무조건 저당권, 질권, 전세권 세 개. 그 다음에 소비대차의 부서에 비전형담보를 설정한 경우에 하여 동법 적용하는데 따라서 대금인 경우는 적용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 다음에 담보부동산에 대한 예약 당시의 시가가 채권에게 미치지 못하는 경우, 그럼 요 미치지 못하는 경우는 가담법은 적용하지 않지만, 다시 뭐 가담법은 적용하지 않지만 채무자는 갚아야 됩니까? 안 갚아야 됩니까? 갚아야지. 청산 절차는 따라서 채무자는 스스로 변제하고 말 수 없다가 아니고 뭐 있다. 돈 갚고 단지 가담법 적용 안 할 뿐이지. 그래서 틀린 건 몇 번? 3번. 그 다음에 가등기 담보권자는 경매를 실행할 수 있고 경매 절차에서 우선 변제받는 범위도 저당권과 차이가 없다. 그 다음 5번 담보부동산에 관해 경매가 실행되면 여러분 모든 가등기 담보, 야, 모든 나왔죠. 담보. 모든 동그라미 담보. 담보는 무조건 경매가 되면 무조건 무슨 것? 깨끗한 것. 되겠습니까? 담보라는 말이 안 붙어 있으면 소멸 안 할 수도 있다. 근데 뭐라는 말이 붙으면 빨리 저당권, 근저당권, 담보는 경매가 되면 배당 받든 못 받았든 무슨 건? 깨끗한. 되겠습니까? 예. 오늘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 그죠? 그 100개 중요하죠. 어려워도 요거 자꾸만 돌려갖고 요 수준으로 맞춰야 된다. 그래야 시험장에 가면 당황 안 한다고. 당황 안 하고 여러분 그죠? 뭐 어쨌든 공부 열심히 했는데 꼭 합격하기를 바랍니다. 합격하고 그죠? 그래서 다시 또 모여서 어떻게 한번 잔치도 하고.
그죠? 예, 하고 또 여러분 핸대로 여러분 무조건 60점 이상 실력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데 이제 적용하는 게 자꾸만 이게 귀찮아지고 이러니까 이게 자꾸만 힘들어지는 거지. 근데 시험장에 꼭 갈 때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거 있죠. 무슨 청심은 절대로 먹으면 안 된다. 우황청심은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게 아니라 머리를 편안하게 합니다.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진짜. 어? 지금 머리가 샤프하게 돌아가야 되는데 머리가 편안하다고. 마음만 편안한 게 아니고 머리까지 편안해가지고 아무 생각이 안 나. 우황청심 선생 반개 삼 아닙니다. 절대로 먹으면 안 된다. 조금이라도. 되겠습니까? 예, 우황청심은 먹으면 안 되고, 그 다음에 1차 치고 시간이 굉장히 많이 인터벌이 있기 때문에, 근데 1차에 너무 에너지를 막 극도로 하다 보니까 2차 칠 때 막 잠이 옵니다. 그래서 꼭 박카스 커피 자기 나름대로 잠 안 오는 거 있잖아요. 안 되면 박카스 한 두 병 먹어도 괜찮다. 그날 밤에 잠 안 와도 괜찮거든. 뭐만 하면은 합격만 하면은. 근데 여러분 박카스 막 계속 먹으면 잠 안 온다. 저는 어떤 사람 뭐 커피 뭐 안 되면 커피 뭐 아침 많이 먹든지 뭐 하여튼 알아서 그렇게 해가지고 하고, 그하고 그 2차 가까이 칠 때 한 2시간 정도 인터벌이 있거든. 그래서 여러분 그 점심은 꼭 들고 가야 먹어야 됩니다. 가는데 그 점심은 뭐 어떤 사람 뭐 이렇게 나는 뭐 그 소화시키는 데는 난 문제 없어 하면 김밥 한 줄 사가면 되고, 안 그런 사람은 여러분 밥통에 그 봄, 그 도시락에 죽 있죠, 죽. 어? 아, 왜냐면 굉장히 극도로, 여러분 공부 아예 안 한 사람은 극도로 이런 거 없거든. 근데 여러분은 쭉 장기간 열심히 했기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 받는다고. 그럼 1차 치면 그 2시간 남는데, 어? 2시간 남는데 공부하고 싶은데 절대로 맞춰보면 안 되거든. 근데 막 맞춰본잖아요. 막 뭐 나왔다, 막. 그럼 내 거 맞는가 보거든. 근데 내 거 맞으면 다행인데 틀렸잖아요. 와우, 그다음부터 공부가 안 된다고. 맞춰보지 말고 1차 무조건 통과니까. 에? 하고 그 다음에 답은 저녁 때 6시가 되는 게 진짜다. 6시에 딱 관리공단에 들어가면 딱 뜨거든. 뜨고 그냥 마음 편하게 해가 열심히 해서 꼭 가고, 쭉 해갖고 자기가 여러분처럼 열심히 했으면 60점 받습니다. 100점이 아니고 몇 점? 60점. 그래서 꼭 시험 치는 전날 꼭 어떻게 학개론 1차 점검하고 한번 보는 거하고 안 보는 거하고 하늘과 땅 차이다. 계속 퐁당퐁당 이렇게 왔다 갔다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봐야 된다.
예? 늘 한 거, 그죠? 근데 이제 보는데 뭐 총칙 같으면은 의사표시 대리, 예? 딱 보고 뭐 무효 취소 시간 있으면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물건 이렇게 쭉쭉쭉 해갖고 한 거 있잖아요. 노트 있잖아요. 노트. 쟁점 한 거 있잖아요. 제목만 봐도 된다. 자세히 볼 필요 없고 생각나게. 어? 그러면 예를 들면 일부 전세권자 하면 실행, 응? 할 수는 없고 우선 변제 있다. 그러면 돈 아까 전세금 반환 채권 하는 소멸시 종료시에 양도할 수 있다. 그 본 거하고 안 본 거하고 다르다. 그 다음에 채무자는 돈 얼마 갚아야? 전부. 그 다음 채무자가 아닌 사람은 저당권에서는 5자 피담보 채권, 근저당인 채권 이런 거. 그 다음에 그 전부가 원시적 불능이다. 계약 단어만 기억해도 된다. 한 번씩 그렇게 빨리빨리. 민법 보는데 막 2시간 3시간 이래 보지 말고 1시간에 쭉 하고 제목만 이렇게 자꾸만 보는 연습. 그 다음에 또 뭐 요 100문제 보면서 안에 쟁점 이런 거. 그 100문제 했는데 아까 지문, 그죠? 전세권에서 이상한 지문이 있었죠. 한 개. 뭐 이런 거 확정일자 이런 거 그런 거는 제가 보지 마라 한 거 안 봐도 되고. 그러니까 너무 또 띵하다 그러면 안 챙겨도 되고. 매도인의 담보 책임 누가 제일 중요하다? 매수인. 뭐 이런 식으로 참 생각만 나도 된다. 시험장에 생각나면 되는데 시험장에 가면 갑자기 막 너무 긴장해서 생각이 안 난다고. 쉬운 것도. 왜? 어른이라서 그렇거든. 그러니까 그런 것만 방지하기 위해서 자꾸만 돌리는 거지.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 구조에 꼭 즐거운 소식 기다리면서 저도 학습 고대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